해주실 우리 농협 고령군 지부장님 이재근 지부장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
회장님 저기 아까 그 방에 가니까 저 정면에 보니까 박정희 대통령님 사진이 있더라고요. 저는 그 박정희 대통령님이 태어난 구미가 고향이고요. 좀 더 자세히 부모님은 다 저기 돌아가셨어요. 돌아가셨는데 오늘 이렇게 와 보니까 저희 뭐 아버지 뭐 엄마 같기도 하고 그 동네 뭐 아지매 같기도 하고 뭐 제가 뭐 말 주변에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그래도 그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이렇게 초청해 주신 백은치 회장님하고 우리 유병규 대학장님한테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말주 년생들은 저런 생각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본격적으로 얘기하기 전에 재밌는 얘기 하나 시작하고 아침마다 퇴근 시간마다 이럽니다. 그래서 서울의 지하철을 지하철이라고 안 그러고 지옥철이라고 그럽니다. 지옥철. 한번 타면 죽습니다 거의. 그래서 이제 뭐 좀 우스개 유머인데 이제 지하철에서 이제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타려고 하니까 한 70된 어르신 한 분이 새치기를 한 거예요. 새치기를 하고 지하철 안에 타서도 여기 앉으려고 하는 아줌마를 밀치고 이 양반이 또 새치기를 또 해서 앉은 거예요. 요게 이제 한자로 역사할 때 역자인데 뭐 저는 여기에 관심이 좀 많습니다. 그래도 대학도 뭐 늘 그런 건 아니고요. 제가 살아면서 느낀 건데 이 역자는 뭐 다른 게 아니고 지금의 제가 어떻게 해서 있을까 이걸 거슬러 올라가서 자취를 따라 올라가는 게 역사라고 생각하거든요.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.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역사가 쭉 타고 올라오면 이래 되더라고요. 이분이 그 고려 말에 충신 세 분 되시는 분은 단종 복위 운동했던 이계 할아버지 460. 쭉 이제 고구려 벽화에도 보면 뭐 다 이렇잖아요. 춤추잖아요. <laughs> 우리나라 이 핏줄인 것 같아요. 술 마시면 노래 부르고 싶고 노래 부르면 춤추고 싶고 이게 핏줄인 것 같습니다. 좋은 충고를 얻고 싶으면 노인부터 찾아라. 이 말 제일 처음에 들었던 사자성어인데 옛 것을 익혀서 새로 드리고 마무리 말씀 드리겠습니다. 별진자, 떼시자라고도 하고 별진자인데 이 농자가 옛날에 어떤 의미냐면은 별 보고 새벽에 밭에 나가서 별 보고 저녁에 들어온다는 거예요. 그만큼 신석기 때 우리 농업이 처음으로 이제 뭐 시작이 되고 하면서 그만큼 열심히 일했다는 거예요. 이렇게 제가 그래도 이제 농민 칠순이에요. 뭐 하여튼 농협에서는 하여튼 농업이 대우받고 농촌이 희망이며 농업인이 이제 존경받는 농협을 만들기 위해서 나름대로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난리도 아닙니다. 작년 겨울에 이렇게 보면은 미국의 <clears throat> 성실히 일해야죠. 일해야 될 거고. 오신 어른들은 그만큼 옛날부터 고생 많이 했으니까 이제 풍류를 좀 잘 즐기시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이런 것들을 다 합쳐가지면 이남철 군수님이 바라는 젊은 고령, 힘 있는 고령이 되고 부자 농촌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요 이제 <clears throat> 일소신 이 회장님하고 대학장님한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오늘 뭐 날씨 좋은데도 나오시는 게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. 하여튼 만수무강하시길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이재근 지부장님 오늘 참 열띤 강연이 있었습니다. 특히 또 치약, 좋은 치약을 또 하나씩 또 이렇게 오늘 배부해 드린답니다. 지금 힘찬 응원의 박수 한번 드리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 예.
다음 강의는 저기 보이스피싱 관련된 얘기인데 이거는 계속 들어야지 안 까먹어요. 또 어떻게 보이스피싱이 발전할지도 모르고 기상천외하게 우리 돈을 빼앗아갈지 모르니까 그거 관련해서 우리 고령군지부에서 가장 젊은 직원이 좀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.
들어는 보셨잖아요. 요거 이제 피해 예방을 위해서 저희 어르신분들한테 이제 교육화 차원에서 나왔는데, 저희가 이제 보통 좀 이게 용어나 이런 걸 설명하면 좀 지루하실까봐 저희가 사례 위주로 어떤 방식으로 이렇게 이제 보이스피싱이 오고 실제 문자 온 거나 이제 전화 통화 동영상 같은 거 저희가 틀어드릴 거거든요. 이게 보이스피싱은 이제 저희가 창구에 있다 보면 뭐 20대 공무원분도 당하셔서 오시고 30대, 40대 이제 모든 연령이 진짜 많이들 오셔가지고 누구나 이제 자기한테도 행세를 해서 이렇게 이제 요 문자 메시지 보내서 여기에서 이제 사건 접수 때문에 한다고 해서 이렇게 이제 고객 정보나 이런 거를 접수하면 개인 정보가 유출되는 건이거든요. 요런 건은 이제 사실 정말 이제 뭐 저희 어르신분들이나 저희 젊은 사람도 당할 수 있을 정도로 저도 이제 뭐 요런 건.